아, 검팅이 약하노. 살살 가서 잘 못하는데. 야, 씨발, 고프로 세팅하고 있는데 막 도망가네? 인성 개빠스 진짜. 아이, 느리다, 씨. 어디 가노, 씨. 존나 못하네. 크레인 티비에 제보해야겠다. 마, 부산에 이밖에 안 됩니까? 시잘데기 없이 뭐하러 올라가는데. 거기 또, 씨. 아이고, 아이고, 씨. 우. 아, 허리야. 아, 허리 아파가지고 안 되겠다.